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운제산 오은사, 오어사 관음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오어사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천읍 운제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일 교구 본사인 불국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신라 이십삼 대 진평왕 그때 창건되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어사 관음전에는 여기 보는 것처럼 아주 달필로 시원하게 썼는 여섯 장의 전서로 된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한자 흐트림이 없고 너무 잘 썼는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합니다. 호화 경락 송나무라. 호화 경락이란 말은 호아는 아이를 부른다는 뜻입니다. 심부름하는 아이를 부르는 그 소리에 울려서, 요거는 에, 향이라 그러는 거는 울릴 향자입니다. 교향악단 할 때 요 향자를 씁니다. 아이를 부르는 소리에 울려서 떨어진다. 이 말. 뭐가 떨어지느냐면 소나무 열매가 안개 속에, 송나는 소나무 열매입니다. 소나무 열매가 안개 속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얼마나 고요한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고요하게 있는 데다가 아기를 부른다고 뭐 이렇게 여봐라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 그 소리에 울려서 소나무 열매가 안개 속에 뚝 떨어진다 하니 그 고요한 경지를 우리가 가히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 부르는 소리에 소나무 열매 안개 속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자명 전석경풍이라, 자명 향전 경성풍이라. 자는, 자명이란 말은 차를 끓인다는 뜻입니다. 자는 찐다는 뜻이고요. 명은 차라는 뜻입니다. 향은 향기 향자고, 그러니까 차를 끓이는 향기가 전해온다. 어디에 전해오느냐 하면 석경풍이라. 돌기 많은 길로 부는 바람에 차를 끓이는 향기가 전해온다. 예, 이것도 참 고요한 걸 나타냅니다. 찻길, 차 끓이는 향기는 돌길에서 부는 바람 따라 풍겨오네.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중고부도처. 중고란 말은 중생이 겪는 고통을 말합니다. 중생이 겪는 고통이 부도처, 도달하지 않는 곳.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중생의 고통이 다다르지 않는 곳. 별유일건곤이라. 별도로 있다. 뭐가 있느냐 하면 한 건곤. 건곤은 천지를 말합니다. 별도로 한 천지가 있다. 중생의 고통이 도달하지 않는 곳에 별도의 한 천지가 있다. 그 말입니다. 또한 별천지가 있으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문시하처. 자문이란 말은 잠깐 물어보자 이 말이야. 잠깐 물어보자. 거기가 어디냐? 중생의 고통이 도달하지 않는 그 별천지가 잠깐 물어보건대 거기가 어디냐? 그 뜻입니다. 묻건대 거기가 어디면냐? 대열반문이라. 큰 열반의 문, 거기에 바로 중생의 고통도 없는 곳이다. 없는 별천지다. 그런 뜻입니다. 바로 크고 고요한 열반문이로다. 예, 그렇게 대답이 됩니다. 자문하고 자답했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아이 부르는 소리에 소나무 열매 안개 속에 떨어지고 차 끓이는, 차 끓이는 향기는 돌길에서 부는 바람 따라 풍겨오네. 중생의 고통이 다다르지 않는 곳 또한 별천지가 있으니 묻건대 거기가 어디면냐? 바로 크고 고요한 열반문이로다. 예, 이 글은 지감국사의 임종계입니다. 예, 불교의 게송에는 여러 개가 있는데 오도송이라 하는 것은 도를 깨달았을 때 읊는 시고, 열반송, 즉 임종계라 하는 것은 열반송이라고도 말하는데, 예, 일생을 다 마치고 열반에 들 때 죽음을 앞두고 예, 남기는 시가 임종계입니다. 그런 때문에 이 시 속에는 지감국사의 진정한 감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다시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는 운제산 오원사, 오어사 관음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